전문계고 취업 지원 및 소양 향상을 위한 CEO 특강이 칠월 십육일 금곡고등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강연은 우수 중견기업 대표의 성공 사례와 실전 경험을 학생들에게 들려줌으로써 올바른 직업관 형성과 진로 설계에 도움을 주고자 마련됐습니다. 본 강연이 진행되기 전 남양주 시립합창단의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이날 시립합창단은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한 개그 프로그램의 노래를 선보여 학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신상 나왔으니까 네 돈이 내 돈이지.
내 돈인데? 그럼 네 돈은?
내 돈도 내 돈이야.
헐.
남자친구 군대 가면 이 년 동안 기다려.
진짜?
딴 남자 만나면.
노력을 하시어 이천삼 년.
이어서 학교장이 강사 약력을 소개하고 본 강연이 시작되었습니다.
만남의 자리를 만들어 주신 데에서 어, 여러분들한테 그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 아버지를 또 중학교 호러머니 인터뷰를 통하게 되는데 그런 인터뷰 내용들에서 보면 아, 아버지가 입장에서 되어 있습니다.
강사로 초청된 서문환 님프만 대표이사는 끝없는 도전과 실패, 성공의 경험을 통한 희망의 메시지로 학생들을 만났습니다. 서문환 대표는 젊은 시절 직장 체험담, 기업 운영 성공과 실패 경험까지 기업의 대표이자 인생의 선배로서 학생들에게 여러 이야기들을 들려주었습니다.
아까 그 교장 선생님도 말씀해서 칠십 살이 되던 해 그 대표이사로 어,
이날 특강은 졸업을 앞둔 금곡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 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참 서울 생활이 상당히 그 많은 그 과제들을 갖고 온 사람, 사람이기 때문에.
진로 선택을 앞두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들에게 용기를 북돋아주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